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혼자 살고 있는 1인분의 공간이고요. 저는 IKEA 코리아에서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사실 공간 컨셉은 아주 특별하진 않아요. 그냥 화이트 컨셉이거든요. 화이트 컨셉인데 저도 이제 세입자여가지고 제가 이 집을 맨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마음에 들었었던 게 되게 깔끔하게 페인트 마감이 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그때도 흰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었거든요. 사실 9평짜리 정도거든요. 크지 않은 집인데도 조금 공간을 넉넉하게 잘 넉넉한 느낌으로 쓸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집을 선택하게 됐고, 그게 또 컨셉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말씀 <laughs> 주신 대로 말하자면 사실 원룸이니까 그냥 통 공간이에요. 근데 말하자면 이걸 다이닝 룸이자 이제 주방으로 제가 그냥 구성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지금 이게 살톨맨이라는 이제 식탁 세트인데 이제 야외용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야외용 식탁인 셈인 거죠. 근데 원래 야외용 물건들은 사실은 테라스나 이런 사실 한국에선 베란다? 거기서 좀 좁은 공간에서 쓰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할 때도 제가 방의 공간이 작은데 이것도 적절한 사이즈여서 야외용 가구를 선택하게 됐어요. 야외용 가구를 그렇게 선택해 보시는 것도 사실 작은 공간 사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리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쪽에서 조금 보여드리면 이게 조금 전에도 <laughs> 말씀드렸지만은 세입자들은 자기가 원하지 않는 물건이 집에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체리색 이 약간 조금 어두운 체리색의 가구들이 이미 있거나 그리고 내가 뗄 수도 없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가려주면서 또 이제 공간 이렇게 가리고 얘를 이렇게 두는 것만으로도 공간이 좀 구분이 되는 효과를 좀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얘는 창문에 쓰는 블라인드인데 제가 이걸 그냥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간이 벽처럼 얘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공간 분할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또 그래요. 자기가 혼자 살고 자기 공간이 있으면 또 거기 또 초대도 하고 싶고, 또 마찬가지로 자기 공간이 있으면 친구들이 또 놀러 오겠다고들 많이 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home furnishing 어떤 철칙이라고 해야 되나 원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좁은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이고 좀 예쁘게 쓰고 싶으면 항상 두 가지 이상 기능을 하는 제품, 그런 아이템들을 꼭 이제 그런 걸로만 쓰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 쉬레 스툴이에요. 그래서 쉬레 스툴은 이게 그야말로 그냥 의자거든요. 의자인데 평소에는 이렇게 그냥 제가 이제 화분이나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화분 받침대처럼 오브제로 쓰다가 친구들 오면 이제 이런 거 좀 밑으로 내려놓고 치우고 이제 원래 목적인 의자로 사용을 하는 거죠.
제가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아까 그 쌀톨맨 책, 그 식탁이 있었던 곳은 말하자면 다이닝 공간인 건데 여기는 말하자면 <laughs> 거실인 셈이에요. 그러니까 원룸을 이제 제 마음속에서 이렇게 공간 구별을 하면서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 그 저의 식탁처럼 야외용 가구거든요. 하브스텐이라는 야외용 소파인데 이게 1인용 사이즈예요. 근데 이게 야외용 가구를 또 집에서 쓸 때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이게 보통 밖에서 이용할 수 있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방수 재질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뭐 불편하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 뭐가 뭔가 내가 흘렸다, 소파에서 뭘 흘렸다, 뭐 아이스크림 먹다 흘렸다 그러면 물티슈로 그냥 좀 문질러서 닦아주시면 거의 웬만큼 다 지워져요. 물론 당연히 커버를 빼서 빨 수도 있지만 그렇게도 유지가 가능하고, 이게 1인용 사이즈인데 저는 좀 또 체구가 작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앉으면 사실 저는 좀 충분히 공간이 나오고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용하기도 좋고, 약간 평소에는 이제 발 이렇게 얹어놓고 그렇게 하고 이제 영화 보거나 <laughs> 밀린 예능 보거나 주말에 이제 그렇게 좀 릴렉스하는 용도로 쓰는 이제 거실 공간을 만들어낸 셈입니다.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굉장히 아끼는 소파이자 공간입니다. 아까도 잠깐 이야기 드렸었던 것처럼 저는 되게 하나의 제품이 여러 기능을 하는 걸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요거는 이제 뉴모네라는 조명인데, 일단은 심플해서 색깔도 화이트로 일부러 고른 거고 좋아하고, 이게 사실은 저희가 화분들이 되게 많은데 일조량이 좀 부족하면 여기를 보통 식물 등으로 좀 바꿔줘요. 그러니까 뭐 겨울이라든지 이럴 때는 이렇게 바꿔주고, 그게 아니라 평소 같으면 이렇게 그냥 이 하브스텐 소파 옆으로 얘를 이렇게 내려서 독서 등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뒤에 이제 껐다 켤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 그런 조명인데 굉장히 제가 얘도 휴식 시간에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 조명이 하나 더 있거든요. <laughs> 이것도 제가 되게 아끼는 조명인데, 여기는 이제 뭐 릴렉스하는 거실이다 보니까 제가 영화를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다 꺼놓고 앞에 이렇게 화면만 켜놓으면 저는 좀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그럴 때 주로 요 조명 하나만 은은하게 켜놓고 이제 영화를 보는데 되게 적합한 어떤 조도를 갖고 있어서 아끼는 제품이고, 아끼는 물건이고, 심리쌈이라는 조명입니다. 사실 저의 어떤 home furnishing 아이디어를 <laughs> 가장 응집해서 구성한 공간이 여기예요. 그래서 제 방이 되게 9평짜리 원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분리된 침실 같은 건 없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제가 침실을 너무 갖고 싶어서 침실을 만들어낸 곳이고요. 이건 사실은 이제 옷장이거든요. 팍스라는 이제 옷장인데 얘를 여기다 두고 이 안쪽에 그냥 침대를 이렇게 둬서 일종의 침실을 구성을 한 셈이고요. 이렇게 침실을 만들어 놓고 이 옷장의 벽 역할을 얘가 같이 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걸 벽에다가 고정해야 되는 이제 옷장이거든요. 이제 꼭 그렇게 하셔야 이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저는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좀 이건 제가 좀 주문 제작한 좀 무거운 스틸 재질의 타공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옷장 뒤편에 붙여서 이렇게 뭐 장식용으로도 쓰고 무게도 조금 잡아주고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타공판이니까 조명 같은 것도 좀 걸어 놓을 수 있고, 자기 전에 앉아서 책 읽으면 여기서만 또 책을 읽기도 하고 좋아하는 그림도 걸어놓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침실 <laughs> 공간입니다. 만든 침실, 네, 제가 사랑하는 침실입니다. <laughs> 사실 수납은 저는 크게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저기 있는 이제 말름 수납장은 이제 옷을 개서 넣어 놓는 거고, 그리고 조금 아까 말씀드린 이 팍스 옷장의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문을 되게 다양하게 고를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문을 그냥 전신 거울로 골라봤어요. 그래서 전신 거울을 사실 큰 거울이 있으면 공간이 되게 넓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제 방이 안 답답하게 느껴지게 하고 싶어서 거울을 언젠가 놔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 방안 중에 하나로다가 이 도어를 거울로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면은 안에는 이렇게 그냥 옷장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저는 이제 어차피 나머지 옷들은 다 개서 서랍장에 넣어놓으니까 이렇게 긴 옷들, 뭔가 원피스, 뭐 긴 바지, 구겨지지 않았으면 좋겠는 건 이 위쪽에 이렇게 걸어놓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제 취향에 맞게 또 따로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게 또 장점이거든요, 팍스가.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긴 옷을 걸어놓고, 뭐 밑에는 이제 이불 같은 거 이불백에 싸가지고 이렇게 넣어놓고, 밑에는 또 다른 것도 막 이렇게 안 쓰는 물건 같은 것도 넣어서 좀 관리를 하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요 정도로 어떻게 <laughs> 저희 집에 있는 홈퍼니싱 아이디어들을 조금 안내를 해봐 드렸는데요. 일단 그 작은 공간에서 사시는 1인 가구분들, 저 같은 분들은 혹시 조금 이 아이디어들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그래서 좀 유용한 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다음 시간에도 또 저희 직원분들이 나와서 이제 직접 본인의 집에서 어떤 홈퍼니싱 아이디어를 가지고 집을 꾸미셨는지를 앞으로도 보여주실 예정인데 또 그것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After all. Yeah.